아, 근데 여자 팬티는 좀 그 삼각 팬티가 라인이 좀 눌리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너무 막 그 오래 안 갈아 입어주면은 아프긴 해. 오래 안 갈아입는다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긴 할 텐데 어, 씻는 거랑 별개로 있잖아? 좀 불편한 건 있음. 두 개 입으면 어떡하냐고요? 그거 내 남동생인데? <laughs> 아니 그 저 예전에 방송에서 말한 적 있잖아요? 제 남동생이요. 삼각 팬티를 일단 입고 <laughs> 그 다음에 사각 트렁크를 입어가지고 자기 잠옷이라고 해요. 그래서 내가 처음에 봤을 때 너 그거 팬티만 입고 있는 거야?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? 근데 심지어 걔 트렁크가 좀 헐렁한 편이거든? 그래가지고 다리를 벌릴 때마다 안에가 뭔가 보이는 느낌인 거야. 그래서 기분이 확 나빠져가지고 너 지금 다리 오므려. 너 뭐 하는 거야? 누나한테 뭘 보여주려는 거야? 기분 나빠. 이랬더니 나 팬티 입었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래 내 눈에도 보여. 너 지금 팬티 입었잖아. 이랬더니 걔가 아니야 누나 이 안에 팬티를 입었다고. 이러는 그래서 팬티 안에 팬티를 입은 거야 걔가. 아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? 님들도 그래요? 아니죠, 얘가 이상한 거죠. 아니 진짜 이상해. 그치? 아니 얘가 이상해 좀. 그건 이상한 게 맞다고? 그치? 아니 근데 애초에 팬티 위에 팬티를 입는다는 거 자체가 너무 <laughs> 어? <laughs> 아니 잠깐만. 동생 지켜! 방종하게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 방종할게요. 어, 잊어줘. <laughs> 슈퍼맨이냐고? 아 진짜네? 슈퍼맨은 패션 팬티가 겉에 하나 있고 안에 진짜 팬티는 따로 입겠지? 그럼 내 동생은 슈퍼맨인 거네. <laughs>